안녕하세요. 허브경제TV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위메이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메이드가 며칠 전이죠. 요때였나요? 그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언급이 연출이 되면서 얘네들이 위믹스 3.0의 mainnet에 도입된 USDC-E 이 부분을 가지고 또 언급을 하면서 좀 이렇게 갑작스럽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런 뉴스였어요. 그래서 이더리움 네트워크 발행하는 USDC를 위믹스 3.0 mainnet에서 사용 가능하다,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날 저녁인가? 그날 그 다음날인가 좀 서클이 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이유로 뭐 USDC.e는 기본 USDC와 동일하지 않는다, 서클 제품은 이거를 지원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역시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서클의 역할이 뭐냐? 일단은 뭐 서클은 이더리움이라든지 솔라나 등 다양한 퍼블릭 블록체인을 체인에서 원화로 1대1로 준비된 USDC를 직접 발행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위믹스 3.0에서 유통되는 USDC.e 같은 경우 이 토큰을 직접적으로 발행하거나 운영하지는 않는다. 대신에 서클이 제공하는 bridge USDC 표준을 공개하면서 다른 네트워크에서 USDC를 안전하게 소각하고 교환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한다라는 얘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 뉴스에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그 체인지링크라도 있어요. 체인링크도 있는데 얘네들 마찬가지로 CCIP 적용을 통해서 cross chain 연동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뭐 CCIP 기술을 활용해서 이더리움과 그 다음에 위믹스 3.0 간의 신뢰도 높은 메시지 전송과 토큰 이동을 보장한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. 그러면서 지금 요 부분이죠. 요게 조금 연결되는 거라든지 아니면 조금 우리가 뭐 의사소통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위메이드 쪽에서 어떤 언급을 할 때 뭐 잘못 설명이 된 건지 아니면 그냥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, 일단은 서클에서는 원조 USDC, 이더리움 등 네트워크에서 발행 관리하고 있는데 위믹스형 USDC.e를 직접 찍어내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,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USDC를 안전하게 이동시키기 위한 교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위믹스 재단은 이 두 기술을 결합해갖고 소각하고 발행 과정을 투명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도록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기는 합니다만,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클이 USDC.2를 조금 뭐라고 할까 부정했죠. 예, 부정하면서 지금 음봉이 이렇게 두 개 좀 나왔습니다. 물론 오늘 시장이 조금 조정이 나오기도 했고, 예, 전반적으로 좀 무거운 애들이 움직이다 보니까 재미없는 액션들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, 일단은 얘는 여기에서 한 번 정도 좀 저항을 받는다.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서 양봉이 좀 나오고 거래량도 어마어마하게 터지긴 했지만 여기에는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부분이고, 뜬금없이 양봉이고 그게 또 위믹스로 연결되어 있는, 우리가 위믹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두 번인가가 상폐가 됐거든요. 상폐되고 재상장했는데 또 상폐가 되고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과연 위믹스에 대한 신뢰도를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까, 우리 투자자들이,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뭐 따라 들어간다라기보다는 차라리 얘가 올라가고 조정을 받을지 모르겠고 그 조정이 몇 달이 걸리거나 아니면 뭐 짧게 걸릴 수도 있겠지만 그 조정 이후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액션이 나왔을 때 요때 우리가 좀 지켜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 정말 중요한 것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 보기 편하게 올려놨고요. 여러분들 저희가 5주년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놓치지 마시고요. 저희는 뭐 당연히 오늘도 또 열심히 매매해갖고 단기 매매 또 수익으로 챙겨나갔고, 저희가 갖고 있는 스윙주도 뭐 좋은 모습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네요. 저희 역대급 빅 이벤트인데요. 죄송한 말씀이지만 오늘이 벌써 수요일이에요. 그리고 저희가 세팅해놨던 어느 정도의 물량이 소진이 되어가고 있다. 그래서 이게 뭐 갑자기 오늘 뭐 연락을 주신 분들 아직까지 조금 예약을 하고 조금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, 만약에 그 분들까지도 다 저희 허브경제TV로 오신다 그러면 당장 오늘 저녁이나 내일 마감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저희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공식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던 이벤트고 선물인데, 그냥 스쳐 지나가는 분들이 대충 보고 이거 괜찮네라고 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던 선물들을 다 가지고 들어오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오셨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준비했던 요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여러분이 다 뺏기는 겁니다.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잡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이벤트 이거 5주년 이벤트이기 때문에 진짜 역대급 이벤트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니, 이거 뭐 다음 달이든 다다음 달이든 다다다음 달이든 저희가 뭐 또 이벤트도 언젠간 하겠죠. 근데 여러분 여기에 있는 이벤트가 10개를 드린다라고 하면은 이때 이벤트는 2개, 3개밖에 못 드립니다. 이해가 되셨나요? 그렇기 때문에 이 역대급 이벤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다가 놓치면은 정말로 아쉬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 기회가 맞습니다. 고민하지 마세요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